새로운 곳에 와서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 그 약간의 서먹서먹함이나 두려움 이런 건 전혀 없었고요.
타이틀리스트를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정말 보물창고와 같은 곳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
아, 여기 내가 오면 뭔가 이렇게 정확한 데이터라든지 그런 원하는 바를 얻어갈 수 있겠다.
타이틀리스트를 정말 좋아하는 사람들이 와서 조용히 즐길 수 있고 그런 부분이 전 좋다고 일단 보는 사람이고요.
골프를 좀 더 재미있게 즐겁게 즐길 수 있도록 마련된 곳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
이 안에 있는 그 프로그램들을 한번 느껴보시면 내 골프를 다시 한번 생각하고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정말 이 클럽이 갖고 있는 퍼포먼스를 제대로 알고 가가지고 연습을 통해서 많이 발전하고 있다는 것도 느꼈고,
진작에 여기 와서 제대로 된 피팅을 받았어야지 하는 느낌이었고요.
뭐 SureFit이라든가 여러 가지 시스템으로 해서 딱 그때그때마다 원하는 바를 맞춰서 또 그 나온 결과를 확인하고 이렇게 되면서 피드백이 바로바로 오니까 또 전문적인 fitter분들을 설명 들으면서 많이 잘 쉽게 이해가 됐던 것 같습니다.
스윙에 대한 연습 패턴에 대한 너무 자유로운 클럽을 만들기 위해서 연습 패턴에 대한 자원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러면 그게 길이 그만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.
그러면 조금 낫지 않을까요?
그냥 믿음이 가요. 정말로 이 사람이 전문가구나.
제가 뭔가를 질문을 드리고 요구를 하면 그에 대한 이유와 과학적인 데이터와 이런 것들을 정말 체계적이고 <clears throat> 설득력 있게 저한테 설명을 해주시는 부분에 대해서 너무 감동받았고요.
제가 가지고 있는 고민거리를 정확하게 잡아주시고 제가 어떻게 그거를 개선해 나갈 수 있는 방법까지도 조언을 해주시는 부분에 있어서 아주 탁월한 그런 센터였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스크린 한번 덜 치고 TPC 방문해서 나의 능력과 내가 더 할 수 있는 부분을 정확하게 평가를 받은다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자주 와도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
안 앵글도 있다는 거. 런치 앵글 굉장히 좋아요. 효과가 완전히 20개.